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트코인 거래에서 익절과 손절 시 주의해야 할 5가지 사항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성공적인 거래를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전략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1. 목표 설정하기. 첫 번째 주의사항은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익절과 손절을 할 때 미리 목표 가격을 정해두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계획한 대로 거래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목표를 설정하면 더 명확한 거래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2. 시장 분석 지속하기. 두 번째는 시장 분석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항상 최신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기술적 분석, 뉴스, 시장 트렌드 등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를 통해 익절이나 손절 시점을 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3. 감정 관리하기. 세 번째 주의사항은 감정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익절을 할 때는 너무 빨리 이익을 실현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고 손절을 해야 할 때는 손실을 인정하기 어려운 감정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 행동하세요. 4. 리스크 관리 전략 수립. 네 번째는 리스크 관리 전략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손실을 최소화하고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손절매와 익절매를 설정하세요. 예를 들어 손절매는 투자 금액의 35% 이상을 설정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큰 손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5. 경험을 통해 배우기. 마지막으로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입니다. 각 거래에서 얻은 교훈을 기록하고 어떤 상황에서 익절과 손절을 잘했는지 혹은 못했는지를 분석하세요. 이를 통해 다음 거래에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익절 및 손절 시 주의해야 할 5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팁들을 잘 활용하셔서 성공적인 거래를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